와, 패스. 어. 야, 근데 울트라 진짜 좋더라. 근데 저번에 보니까.
그래?
어, 화질이 미쳤던데? 그 영화 찍은 것 같았어. 울트라 개미쳤어, 진짜.
그 정도야?
경태 거 못 찍었고, 뭐지? 저번에? 영상 한번 봐보세요. 진짜 미쳤어. 화질.
영상 안 봐가지고.
에려! 에려! 나이스! 나이스! 어시? <laughs>
아니 그거 챙길 생각하지 말고 게임을 집중하라고.
나왔다, 우리 인재 선수. 인재 선수 효과 나왔다. 압박해.
진수 형 골이지.
어.
아, 멋있죠.
줘.
아, 담배 냄새 10년.
네가 내 여친이야?
뭐라고?
네가 내 여친이냐고.
여자친구가 뭐라고나 해?
뭐라고 하지? 안 펴, 여자 만났을 때 그래서.
그래?
근데 아침에 피 보면 기가 막히게 하더라, 씨발.
냄새 아지.
아침 피 양치하고 샤워 다 하고 너 알아. 야, 진짜 여친 만났을 때 한 10시간 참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
뭐라고?
여친 만났을 때 한 10시간 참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
네가 선택한 길이잖아. 내가 뭘 그런 거야.
말 이쁘게 하네, 이 새끼.
너 T야? 공감하라.
아유,
나 real T야.
공감하라고.
나 real T인 것 같아.
T야?
너 어디서 나 어떤 인간이야?
병신.
F 같지 않아?
병신. <laughs>
모르겠어.
모르겠어?
그냥 뭐 어디에 치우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냥 뭐.
F, fuck, fuck.
그지? 그래?
어.
적당하다.
뭐라고?
적당하다는 거잖아.
아까 그러니까 씨발 너 T야 이럴 만큼
적절히 섞여 있다. 그치? 그 정도는 아니지. 이 씨 연애할 때 존나 T.
그거 남발하는 새끼들 다 개처맞아야 돼.
여자한테?
아니 근데 연애할 때 진짜 개 T. 근데 연애할 때 F여야 되잖아.
남자한테 F야 그럼?
몰라, 그런 거 같아.
이상한 새끼.
사랑보다 우정이다.
엄지.
씨발로만 사랑한다.
<laughs> 이거 T가 존나 가만히 있는데, 씨발.
왜 사랑한다는데.
<laughs>
오.
아, 공 봐, 공.
공을 좀 봐!
공을 안 보는 게 레전드.
이성이도 그렇고 공을 좀 봐. 씨발 공을 줘.
왔다, 영한 타임.
영타, 영타. 어, 왔다리. 어.
나 아까 그 너가 이게 슛하고 튕겨서 나와서 딱 그게 쓰면 개멋있게 딱 무릎 졸라 해서 그 할라 그랬거든.
맞지 말.
근데 씨발 근데 발 안 닦고 그냥 무릎만 깔렸어.
왜 못했어?
씨.
세레머니 멋있긴 했어.
아,
솔직히 방금 거 0.9골의 세레머니고, 솔직히.
어.
어, 알았어.
아, 여기 허리가 좋네.
줘, 줘, 줘! 바로 줘, 바로 줘!
큰일 났다.
까비, 까비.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반응도 좋다. 역시 정우 잘.
역시 정우다.
정우 상 받겠다 올해.
정우 줘야지.
정우는 한 골, 한 달 바꿔 가지.
NDB 상 받.
정우는 상 받고 가지.
일단 최소 공로상이야.
아, 개근상도 받았어.
개근상에다가 상 찌겠노.
심지어 개근상이야.
아니, 공로상 새로 만들어야 돼.
저 새끼 영환 형보다 한 경기 더 나왔을걸?
아, 진짜?
<laughs> 영환 형이 아파서 한 번 못 나왔어.
미쳤네. 정우가 신이다.
그 경쟁이었는데 <laughs> 씨발.
정우가 신이다.
근데 양정호? 저 새끼 계속 나올 것 같아. <laughs> 저 새끼 안 나오지 않을 것 같아.
<laughs> 인정.
저 새끼 철광왕이야.
<gasps> 부상도 안 당해.
아니 다치지도 않을 것 같아. 그래서 씨발 계속 나올 것 같아.
아, 풋살 골퍼는 잘 다칠 일이 없긴 하지.
아, 어디가? <laughs> 혼나야지. 오, 패스 good.
어우.
아니, 근데 진짜 빡빡이 있잖아. 빡빡이 잡을 수 있다. 무조건 압박해.
조용히 해, 이 새끼야.
무조건 압박해요. 내가 무조건 뺄 수 있어. 무조건 뺄 수 있어. 발밑이 안 좋아.
뭐라고?
나 그래서 빡빡이한테는 압박 가는데 빡빡이 아니면 압박 안 가.
어, 어, 그게 맞아. 그게 맞아.
들린다고 나 이제.
어떡하라고 씨발.
맞잖아.
아니야? 그거 나쁜 말은 아니야.
<laughs>
좋은 말도 아니야, 내가.
그거 할 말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냥 뭐, 그냥 고유명사지.
뭐야?
어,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아,
아, 근데 저 사람 진짜 잘해.
저 사람 그 드리블을 되게 자기 발밑에 잘 논다.
맞았는데?
아니, 지금 안
어, 붙어 있어.
안 뺏기게.
들어오신 분이 잘해. 지금 안 들어오신 분.
아, 저분 둘이 잘해.
아, 저건
어, 잘해. 아, 수비도 잘하네.
아니, 지금 쉬고 계신 분이 잘하지 않아?
어, 둘 다 잘해. 저분도 잘했어. Hey, calm down, man. 양아, calm down. <laughs> Calm down.
씨발 바보야.
정우한테 뭐라 하면 안 돼, 봤을 때.
아니,
어이? 나이스.
정한테 뭐라 해도 돼. 정우는 발전할 수 있으니까.
아, 여경 형도 힘든가 보다, 좀.
힘들지. 힘들어, 진짜.
아니, 4대4 확실히 줄 데가 없어.
어, 많이 줘야 돼, 진짜. 아, 너무 힘들어, 진짜. 다음 게임 못 뛸 것 같은데.
넌 힘들만해.
그러니까.
다 힘들어.
너 운만책했잖아.
난 운만차게 맞고 싶지 않아.
너가 좋아하잖아.
다 힘들어, 다 힘들어.
어?
너가 잘하잖아.
좋아하지 않아. 나는 그냥 진짜 약간 앞에서 주워먹는 걸 좋아해.
그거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냐, 씨발.
나도 좋아해, 씨발.
그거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냐.
좋아서 씨발 쌤백 하는 줄 알아, 이 새끼야?
앞에서 해주 축구하고 싶어.
근데 난 저기 있는데 지금 도움 3인가 그래, 씹새야.
공격할 때만.
<laughs> 그게 사고야.
야, 원래 풋살 이렇게 해야 돼. 원래 풋살은 저 자리가 도움 제일 많이 하면.
또 자리가 3이야?
그래, 원래 그래야 돼. 저 사람이 원래 문제.
빠베!
오!
어, 까비.
까비!
좋은 선택. Good 선택.
어, 인정. 때린 게 반은 먹고 하나 같아. 다 줄 사람이 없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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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강한 기운에.
다시 돌려, 돌려, 돌려. 없으면 돌려, 계속. 돌려, 돌려. 진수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앞이 너무 안 움직이네. 갈 데가 있나 보네.
안 주면 가운데 졌다가 바로 one 패스. 바로. 에린다, 에린다.
몇 분이야?
울지마.
1분 남았다. 1분 남았습니다.
뭘 안 해, 씨발?
미친 새끼.
나 열심히 찍고 있잖아.
왜 싫어?
어, 11대 3.
응? 3?
어. 와, 홀리 몰리.
와! 지렸다.
누가 골랐어?
뭘?
아, 아까 골랐지, 두 골랐지.
상대분이
어, 우리 두 골랐지, 우리. 두 골랐지. 방금.
우리 두 골이 나왔어? 너가 두 골이 나왔냐?
아니, 방금 두 골랐어.
얘가 한 골 넣고 그 영환이 형, 진수.
응. 아, 여경이 골. 여경이 골.
영현이 골 넣었다고?
아니, 아닌가?
아니야?
아니.
어.
아, 진수이 넣었구나. 진수 넣었구나.
골 먹힌 건 비슷해. 우리로 보면 그 15골 먹혔어.
참. 내가 봤을 때 마법에, 우리 항상 마법의 칠라였어. 칠라 대 영회.
신라는 영행. 오!
정우가 20골.
막공이요!
마지막 공격하겠습니다.
왜 일 안 하냐고.
아, 씨발.
아, 야. 뭐라 하지 마.
기사대기 뺨때기로 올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